부산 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암말 레이스이고요. 오 번 영광이헌이는 데뷔전에서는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가운데 초중반 최후미에서 불리한 전개 운영으로 입상 실패 졸전이었지만 직전에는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한결 안정적인 발주 이탈 이후에 선입권 자리하고 막판까지 끈기 보이며 삼 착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특출나게 빠른 선행마가 전무한 구도 속에서 선두권이 강하지 않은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전구간 유리한 위치에서 전개를 펼쳐나갈 수 있겠고 훈련 시에도 절정의 컨디션을 선보인 만큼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구 번 남양루비와 십일 번 원더풀 스마트, 사 번 광풍스타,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팔 번 테우타입니다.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가 탁월한 마필이며 직전에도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선두권에서 레이스 펼쳐나갔지만 전구간 외측으로 기대는 악벽을 보이며 입상 실패 졸전이었습니다. 이번에 훈련 시 주행 안정화에도 역점을 둔 만큼 초반부터 강하게 선두권을 치고 나설 수 있는 편성호기를 맞이하여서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실전을 거듭할수록 성장세가 기대되는 국산 육 등급 마필들 간 천육백 미터 접전 레이스입니다. 오 번 챔프소니는 실전 거듭할수록 발주도 안정화된 면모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연달아 강편성에서 착순권 성적에 만족해야 했지만 이번에 육 등급 최약체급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출발 이후 선두권 유리한 위치에서 전개 운영도 가능한 만큼 데뷔 후 첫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공백 이후 출전하는 삼 번 플라잉 챔피언은 하이페이스 단거리 검증 전력이며 이번에 강공 선행 작전으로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사 번 미닝풀 타임은 직전 데뷔전에서 끝걸음의 여력이 짱짱했던 만큼 이번에 늘어난 거리에서 자력 추입으로 입상 기대치 충분하겠고 육 번 돌아온 삼손은 이번에 정상주기 돌아와서 훈련 시 쾌조의 컨디션으로 실전 변화 가능한 전력입니다.
이 번 여수가디언은 인코스 최적 전개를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삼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이번 스타파크는 오 등급 강편성 구도에서 한동안 부진했지만 직전에 동거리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한결 강화된 종반 결정력을 바탕으로 오랜만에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오 등급 기복마 일색의 편성을 맞이하였고 인코스 배정받아서 초반 전개부터 선두권 유리한 포지션에서 전구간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겠고 훈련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바탕으로 직전의 상승세를 그대로 이어나갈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인 부산 삼경주는 편성옥이 맞이하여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이번 스타파크를 축마로 놓고 후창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창마 구구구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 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보여준 액면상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경주이지만 복병 세력들의 전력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해야 될 경주입니다. 직전에 처절하리만큼 실망스러운 경주력으로 아쉬움 크게 남겼지만 이번에 전개상의 이점은 물론이고 한결 유리해진 경주 조건을 제대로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입상에 성공을 한다면 무조건 한구라가 될 것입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분명히 와야만 되고 올 수 있다는 믿음이 확고합니다. 마음속에 강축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이기에 금요 특급 승부인 부산 사경주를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배당판 인기 마필들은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화끈한 고배당으로 제대로 한구라 안겨드리겠습니다.
부산 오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삼 번 트로피웨어는 앞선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보유하였고 작년 십이월에 하이페이스 단거리 우승 이후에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는 전개 미스 범하며 입상 실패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거리 늘려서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졌고 발빠른 선행마가 전무한 느린 레이스 흐름 속에서 초중반 유리한 포지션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겠고 사 등급 기복마 일색의 약편성 호기를 맞이하여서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십 번 퀸 오브 드래곤과 오 번 레몬파이, 구 번 하이챔프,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칠 번 천하건강입니다. 최근 연속해서 무기력한 면모로 전혀 의지를 보이지 못했지만 이번에 훈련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보이고 있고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여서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유리한 전개 펼치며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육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사 번 유림세상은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이 연속 입상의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사 등급 승급전에 천사백 미터 출전하여서 초반 선두자리 꿰차고 전개를 펼쳤지만 타마필과 긴 구간 경합을 펼치면서 힘소진이 많았고 결국 막판 탄력이 저하되며 입상 실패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에 거리 내려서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인코스 이 점으로 one side 선행 주도 레이스가 유력시되며 훈련 시 지구력 보강에도 만전을 기한 만큼 전구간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육 번 비케이 매직과 일 번 내편, 칠 번 로널드덕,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십일 번 미팅 세인트입니다. 초반 전개 양상에 따라서 능력의 편차가 큰 마필이지만 이번에 다시금 천이백 미터 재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고 최외곽 게이트를 배정받았지만 전구간 앞선 포지션에서 전개 운영이 가능하겠고 직선에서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입상이 유력시되는 강축마에 붙여서 후차권 복병마 한 마리를 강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금요 최대 메인 승부인 부산 칠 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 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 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 드리겠습니다. 부산 팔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이번 비월은 탄탄한 체격 조건에 스태미너 우수한 마필이며 이미 이 등급 무대에서고 천사백 미터 입상 전력이 있습니다. 직전에는 많은 주목을 받으며 천사백 미터 출전했지만 최악의 컨디션에서 전개 미스 범하며 인기 대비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선두권이 그리 강하지 않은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을 바탕으로 직전에 인기 대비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일 번 스카이로호와 삼 번 파이널세븐, 육 번 킹드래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사 번 파워사운드입니다. 동러리 연투를 이어가다가 최근 연속해서 졸전이었지만 이번에도 천사백 미터 출전에 인코스 배정받아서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하겠고 한결 해볼만한 상대 만나서 강력한 승부 의지를 바탕으로 최선 승부가 기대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